아, 제가 아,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 일일 날 아, 결혼하고 보름 만에 아, 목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목회를 하다가 우리 연세교회를 이십삼 년 전에 시작을 했어요. 그것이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 주의 말씀에 기초해서 우리 교회를 설립표를 그렇게 지었습니다. 무슨 교회? 삶을 풍성케 하는 교회. 한번 같이 해보시겠어요? 시작. 삶을 풍성케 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 저는 목회 중에 우리 성도들이 하늘에 상 받게 하는 것이 저의 목표였어요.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귀찮게 해서라도 상 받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게 하는 것처럼 상 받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생명의 관, 영광의 관, 면류관, 상, 면류관 쓰고 상 받기까지 하는 일들이에요. 이것이 목표예요. 저는 이제 바톤 타치를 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은 그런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상 받는 성도가 돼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건 뭐 되려고 믿어요? 구원 받으려고 믿어요. 구원 받았으면 볼일 끝났으니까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할 일이 뭐예요? 다음에 하늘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오늘도 달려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교회, 행복한 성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홍석 담임 목사님의 원로 추대 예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연세교회가 좋은 교회 행복한 성도들이 다 되기 위해 늘 기도하신 것처럼 앞으로의 목사님의 삶에도 늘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목사님과 성도들에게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중립수어 캄보디아 양거 선교사입니다. 존경하는 한홍석 목사님 은퇴식을 인사드립니다. 십여 년간 부족한 저를 늘 기도해 주시고 베풀으신 사랑으로 저희들 삶의 버팀목이 되어주신 목사님 언제나 감사했습니다. 목회 사역을 마무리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건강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목사님, 전주 연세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되신 것을 마음 깊이 축하를 드립니다. 지난 사십여 년 세월을 하루와 같이 양떼들을 위해서 쉬지 못하시고 편히 눕지 못하시고 눈물로 기도하고 사랑으로 수고하여 온 양떼들을 돌보아 오신 목사님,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사모님의 그 수고와 노고를 기뻐하시고 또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전주 연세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가 되셨으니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목사님과 사모님의 삶을 통해서 온 성도들의 신앙의 귀감이 되며 온 성도들이 그 발자취 더듬으며 뒤따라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일들이 많아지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